반갑다 제군들. 오늘 여러분들에게 무빙 강의를 설명해줘 YunJunSik 교관이라고 한다. 반갑다. 자네들 혹시 에임 연습을 하는데도 tier가 오르지 않는가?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무빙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다. 이 발로란트는 멈춰서 쏴야지만, 그러니까 총알이 정확하게 나가는 이제 브레이킹이라는 시스템이 있고, 거기다가 이제 스프레이, 이 반동이 튀는 스프레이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발로란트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이 무빙이다. 그래서 무빙을 잘하면 상대를 맞추기도 쉽고 상대의 총알을 피하기도 쉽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무빙을 잘하는 사람이 이 발로란트 tier를 올리기 훨씬 쉬운 거지. 자, 우선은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전제하에서 이제 얘기해 드릴게요. 우선은 발로란트 초보들이 가장 먼저 하는 실수는 그냥 들어갈 때 그냥 W로 들어가. W로 이렇게 뭐 이렇게 땅 보면서 어 약간 요, 요런 느낌으로 이제 앞에 들어가다가 이제 그 상대한테 파파박 맞고 죽는데, 이렇게 막, 막 W를 막 이렇게 누르고 들어가면 안 돼요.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은 이제 상대가 있을 만한 곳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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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면서 들어가야 돼. 뭔 말인지 알아? 찍고 찍고 찍고. A랑 D를 활용해서 왼쪽이랑 오른쪽 가는 키를 이용해서 이 좌우로 좌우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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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뭔 말인지 알겠지? 이게 왜 그러냐면은 만약 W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엄청나게 많은 상대방이 볼 수 있는 각이 생겨요. 근데 좌우로 하나씩 찍고 가면은 한 각, 한 각, 한 각씩 이렇게 클리어해 나가면은, 만약에 설령 저기 이쪽에 있어도 이렇게 한 번에 보면은 상대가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데, 이렇게 한 각씩 찍으면은 상대가 어디로 나올지 어느 정도는 예상이 가가지고 상대랑 교전했을 때 이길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고 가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지금부터 알려줄 거는 각을 어떻게 쪼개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게 진짜로 이걸 알아야 돼. 알고 이렇게 쪼개야 되거든. 무조건 알아야 되는 무빙인데, 그냥 에이디 에이디 무빙이다. 에이디인데 이게 D를 누르다가 A를 누르면은 이렇게 멈춰져요. 그래서 만약에 상대가 있으면은 멈춰가지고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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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내가 가고 싶은 방향 반대키를 눌러가지고 멈춰서 두 개를 누르고 있는 거지. 그래가지고 멈춰서 쏘면은 이제 브레이킹이 걸리는 시스템입니다. 이게 진짜 가장 기본적인 무빙이고 가장 중요한 발로란트의 시스템이죠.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으로 브레이킹을 거는 거는 D를 그냥 하나를 누르다가 떼는 거야. 한쪽 키만 눌렀다 떼고 눌렀다 떼고, 딱 떼지는 타이밍에 멈추잖아. 그 타이밍에 상대가 있으면 쏘고, 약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하는 건데, 이 방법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긴 한데 대부분은 A랑 D를 같이 눌러가지고 멈추는 방법을 쓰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 방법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뭐 이게 편하신 분들은 이거 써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뭐 이런 방법이 있다 정도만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방법으로는 약간 이제 이건 고급 기술인데, 이 D를 누르다가 D를 누르다가 그냥 A로 바꾸는 타이밍에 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찍샷 찍샷 깔기 때 진짜 좋은 스킬인데, 상대를 빼꼼 보고 쏘고 빠지는 약간 이런 식으로 싸울 때 좋은 방법이거든요. 약간 피킹할 때 이렇게 보고 빠지잖아. 이걸 활용했을 때 총알을 한 번에 쏘고 빠지는 거야. 이제 오른쪽으로 가다가 왼쪽으로 바뀌는 딱 그 타이밍에 속도값이 영이 되거든요. 딱 멈추는 타이밍 있잖아. 그 타이밍에 쏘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상대가 반응을 못합니다. 내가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더 맞추기도 어렵고 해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살짝 이제 고급 기술인데 이거는 어떤 식으로 활용해야 되냐면은 딱 그 속도가 영이 되는 타이밍, 속도가 영이 되는 타이밍에 쏘는 느낌. 그걸 좀 기억해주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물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에이디, 에이디만 써가지고 앞으로는 어떻게 하냐, 앞으로는 이렇게 가야 되냐 <laughs> 이렇게 물을 수가 있는데, 어 이제 앞으로 가는 방법은 이제 A와 D를 해가지고 앞에를 상대가 있을 만한 곳을 다 피킹을 했어. 그럼 이제 이쪽이 다 각이 클리어가 됐지. 이 모든 앞에 적이 없단 거를 인식을 하면은 이제 W 누르는 거야. W 누를 때 S랑 같이 누르면서 이제 천천히 가는 거지. 하면서 이렇게 패킹해주고, 이렇게 피킹해가지고 여기 클리어해주고, 클리어해주고, 만약에 이렇게 W 가야 된다 그러면은 혹시라도 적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S를 누르면서 브레이킹을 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그러니까 더블유, S, 에이, 디 요거를 이제 쓰는 거지. 이게 가장 기본적인 무빙이에요. 어, 쉽죠? 생각보다. 발로란트는 웬만하면 대각선으로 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물론 상대가 없을 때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는 게 빠-, 가장 빠르게 가는 방법이라서 상대가 없을 때는 써도 되는데, 만약에 상대가 있을 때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다가 상대를 마주쳤다 그러면은 브레이킹이 안 걸려요. 그러면은 총알이 총알이 튀겠죠? 그러면 상대를 제압할 확률이 낮아지고, 그러면은 내가 역으로 죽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킹 걸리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내가 역으로 죽을 확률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발로란트에서 가장 중요한 이 무빙을 연습하기가 가장 좋은 곳은 이제 훈련장 연습. 여기 들어가면은 연습 모드 선택하기 중에 맨 오른쪽에 스파이크 해체하기 요거 있어요. 요걸 들어가서 이런 공간이 와요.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 그 다음에 어려움, 보통 쉬움 있는데 여러분들이 뭐 너무 초보다 그럼 쉬움 하시고, 자기 좀 잘한다 그러면 어려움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완료하고 시작 누르면은 시작하기 전에 총 사고 나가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에이디, 에이디 아까 했던 거를 연습하는 거예요. 에이디, 에이디 해가지고 여기 연습하고 없네 해가지고 상대가 있을 만한 곳을 계속 에이디에이로 찍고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에이디에이. 그래서 결국에 이제 로봇이 세 마리가 나오기 때문에 로봇이 어디 있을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조심을 하면서 딱 이제 들어가면은 이제 세 마리 이런 식으로 다 잡고 이렇게 해체까지 하면은 클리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 통해서 에이디에이디랑 더블유에스를 연습하시면 좋아요. 이 에이디에이디 무빙을 연습하기가 가장 좋은 곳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냥 에이디더블유에스를 같이 누르면은 이렇게 죽습니다. 이 에이디에이디 무빙을 연습하기는 이 연습장이 제일 좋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연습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 다음 이제 무빙은 아까 에이디에이디를 알려줬잖아. 에이디에이디를 해서 각을 쪼갠 다음에 적이 있는 곳을 쏘라고. 근데 이번에는 약간 이 에이디에이디를 상대를 이제 피킹하는 용도로 쏘았다면은 이번에는 상대의 총알을 피하는 용도로. 그래서 이제 상대가 날 못 맞추게 상대랑 싸울 때 이제 움직이면서 쏘는 거지. 이게 이제 와리가리라고 하는데 왼쪽 와리, 오른쪽 가리, 와리가리 무빙을 하면서 이제 <laughs> 움직이면은 상대가 예, 맞추기가 어려워요. 특히 헤드를 맞추기가 훨씬 더 어려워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그 상대랑 교전할 때 그냥 서가지고 이렇게 쏘면은 상대가 뭐 내 머리를 맞추기가 쉽겠지? 근데 이렇게 와리가리를 나도 무빙을 이렇게 쳐주면은 상대는 날 맞추기가 어려워집니다. 근데 이걸 어디서 쓰냐? 이 무빙은 사실 너무 가까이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와리가리 하는 의미, 의미가 없고, 조금 멀리 이제 중장거리 교전을 할 때는 이렇게 와리가리 해가지고 해주면은 상대가 진짜 맞추기가 훨씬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장거리 교전할 때는 이제 상대랑 와리가리 하면서 한 발씩 톡톡 끊어 쏘주면은 매우 매우 좋습니다. 이 무빙을 어떻게 연습하냐면은 그냥 사격장 어려움 같은 거 시작한 다음에 움직이면서 이거 쏘는 거야. 어, 와리가리 하면서 무빙을 섞어주는 거지. 원래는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오른손만 사용해가지고 이런 걸 했잖아. 근데 이제는 움직이면서 멈춘 타이밍에 와리가리 무빙을 이렇게 섞어주면은 좀 더 무빙 연습이 되죠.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그 다음 무빙은 이제 쏠 때 앉기, 앉아서 쏘기. 이제 앉아서 쏘면 장점은 이제 반동이 줄어들어. 반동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명중률이 올라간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옛날에는 FPS 게임을 하면서 상대를 보면 이렇게 앉아서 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물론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있어. 우선은 첫 번째 단점은 한번 앉으면은 그 다음에 그 도망가지를 못해. 그러니까 기동성이 되게 저하가 돼. 앉아서 한번 쏘기 시작하면은 다시 움직이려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기동성이 좀 취약해진다? 그런 단점이 있고, 또 두 번째 단점은 머리를 맞기가 쉬워. 왜냐면은 이게 앉으면은 예를 들면은 봐봐, 에임이 헤드라인에 있을 때 위로 올리면서 쏘는 건 어려운데 밑으로 내리면서 쏘기는 쉽단 말이야. 근데 내가 앉아 있으면은 헤드가 그 헤드라인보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좀 더 내리면서 쏘기가 쉽습니다. 그래가지고 헤드를 맞을 확률이 훨씬 높아져요. 이런 두 가지 단점 때문에 사실 Radiant나 티어가 높을수록 웬만하면 앉아서 안 쏘는 게 좋습니다. 근데 물론 앉아서 쏘는 경우도 있어. 월 샷을 갈겨야 될 때. 월 샷을 갈기면 때 앉아서 쏘면은 좀 더 탄이 덜 퍼져가지고 이게 더 잘 맞겠죠. 네, 연막 안에 상대가 있을 것 같을 때 앉아가지고 연막샷을 쏘면은 좀 더 어, 탄이 덜 퍼져가지고 잘 맞고. 그래가지고 요 두 가지 경우에는 이제 앉아서 쏘고, 그 다음에 기관총. 기관총 오딘 했을 때도 앉아서 쏘죠. 오딘 반동이 너무 심해서 앉아서 안 쏘면은 거의 못 쏠 정도이니까 앉아서 줌하고 쏘면은 어, 반동이 줄어서 쓸 수 있죠. 절대 앉아서 쏘면 안, 안 좋은 상황에는 이제 일 대 이 교전, 일 대 삼. 그러니까 나 혼자, 나는 혼자고 일 대 이 상대는 두 명일 때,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쏘면은 물론 한 명 정도는 잡을 거나 한 명 정도를 빈사 상태로 만들 수 있는데 무조건 다른 상대에게 죽습니다. 왜냐면 나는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기 때문에 다른 상대가 나를 쏘기가 너무 쉽죠. 근데 만약에 상대가 여러 명 있는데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무빙하면서 쏠 때, 이렇게 그러면은 일 대 일 교환각 만들어서 한 명 잡고 두 명 잡고 세 명 잡고 이런 식으로 싸웠다 빠졌다 싸웠다 빠졌다 하면은 여러 명과 교전이 가능한데, 만약에 앉아만 있으면은 그게 불가능하겠죠. 나는 옛날에 너무 앉기 이 습관이 있어가지고 이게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난 컨트롤 키를 빼놓고 게임했어 한동안. 너무 쏠 때마다 앉는 습관이 있는 사람도 있을 거야. 그런 사람들은 컨트롤 키를 빼놓고 그냥 안 앉고 쏘는 걸 연습하시면은 좋을 겁니다. 제가 썼던 방법이기도 하고요. 여태까지 이제 교전에 관련된 무빙을 배웠다면은 지금부터는 이제 상대에게 정보를 따고 그 다음에 상대에게 혼란을 주고 오퍼레이터 같은 총알을 빼는 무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발로란트는 정보 싸움이거든요. 결국에 상대가 누가 있는지, 어, 오퍼레이터가 있는지 없는지 정보를 따가지고 상대를 카운터 치는 전략이나 뭐 그런 걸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게임은 진짜 이 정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결국에 이제 무빙으로 정보를 많이 따는데 그 정보를 따는 무빙을 좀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피킹이에요. 피킹. 어, 솔직히 이제 발로란트 좀 하는 사람은 피킹이 뭔지 다 알거든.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흘낏 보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냥 조금 보고 빠지는 거야. 어, 조금 보고 빠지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상대가 여기 있는지 없는지, 여기, 여기 상대가 있으면은 조금 보고 빠지는 거. 어, 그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 하는 방법 중에 방금 내가 했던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죠. 그냥 jiggle peek이라고 하는데 영어로 조금 보고 빠지기. 어, 조금 보고 빠지기. 조금 보고 빠지기. 어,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제 어깨만 살짝 보여주면서 피킹을 하는 거고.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상대가 만약에 줌을 이렇게 줌을 여기다 두고 있을 때는 어, 만약에 줌 두고 있는데 여기 반응해가지고 가끔 이렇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죽기가 어, 쉽다. 죽을 확률이 좀 높다라는 게 단점이고, 그래서 그걸 이제 보완하는 피킹법이 결국 이제 점프 피크이죠. 점프 jiggle peek. 점프를 섞어주는 거야. 그러면은 헤드라인보다 위에 이렇게 내 몸이 있기 때문에 훨씬 상대가 쏘기도 어렵고 반응하기도 어렵죠. 그리고 이거를 할 때 꿀팁은 이렇게 보고 마우스도 같이 돌리는 거야. 마우스도. 마우스도 가는 방향과 같이 어, 이런 식으로 돌려주면은 상대가 훨씬 더 날 쏘기가 어려워요. 이게 너무 지금 너무 빠르잖아, 화면이. 어, 화면이 너무 빨라가지고 이게 못 보고 지나갈 때도 되게 많거든. 근데 그럴 때는 이제 미니맵에 어차피 상대팀 빨간 표시가 떠요. 상대 만약에 여기 있으면은 빨간 표시가 어, 미니맵에 어차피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빨라가지고 상대를 못 봤어도 미니맵을 보면은 상대 빨간 표시로 뜨기 때문에 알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점프 jiggle peek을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수비팀 입장에서 이런 곳이 있단 말이야. 이런 곳. 이런 곳이 있을 때 쓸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점프 피크이거든. 점프 피크. 점프해가지고 상대를 보는 거야. 빼꼼 빼꼼 하면서 보는 거지. 근데 이게 점프를 그냥 그냥 점프 뛰면은 이렇게 높게 뛰어가지고 내가 대가리 맞을 확률이 높단 말이야. 근데 앉아서 점프 뛰면은 내가 앉아있는 상태라서 대가리가 조금 덜 보여요. 그리고 이제 요거 점프 피킹 할 때 그냥 점프 피킹 하면 이렇게 발소리가 나가지고 상대가 만약에 쪽에 있으면은 내 이 점프 소리로 내 위치를 예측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어, 점프 피킹 소리를 안 나게 하는 방법은 컨트롤 누르고 누른 상태에서 점프를 누르고 근데 공중에 있을 때 컨트롤 떼는 거야. 그러면은 발소리가 안 나. 되게 신기하죠? 점프하는 소리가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요걸로 이렇게 활용하면은 이제 상대에게 소리를 안 주고도 점프 피킹을 할 수 있다. 어, 요거 진짜 매우 좋은 꿀팁이니까 이런 곳에서 점프 피킹 할 때 매우 유용하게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피킹법을 활용해가지고 상대팀의 정보를 따줘가지고 아군에게 어, 유용한 정보를 줄 수도 있고, 이걸 활용해가지고 상대팀의 총알을 뺄 수도 있고, 어, 예를 들면 오퍼가 있으면은 점프 jiggle peek을 해가지고 이제 상대팀의 총알을 한 발 빼고 나갈 수도 있겠죠. 매우 매우 유용하게 활용하는 peeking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점프 peeking을 할 수 있는 유용한 자리들이 있어요. 유용한 자리 중에 하나가 여기 B 사이트 백사에서도 여기서도 이렇게 점프를 하면은 체크가 됩니다. 헤이븐에서도 여기서도 점프 peek으로 상대가 오는지 안 오는지 이게 체크가 가능합니다. 여기 위에 올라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점프하면은 이쪽이 peeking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여기서도 점프를 하면은 여기 위, 여기가 체크가 됩니다. 이번 장은 이제 bunny hop을 알려줄 건데, bunny hop이 뭐냐? 카스를 해본 사람들은 이제 bunny hop이 뭔지 알 텐데 bunny hop을 아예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 이게 어떤 스킬이냐면은 이제 점프를 하면서 이렇게 와, 좌우로 움직이면서 딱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이걸 왜 쓰냐? 이렇게 움직이면은 사실 그냥 가는 거랑 속도가 똑같거든? 무빙이 있기 때문에 상대의 총을 피할 수가 있어. 그냥 이렇게 가는 거랑 점프해가지고 bunny hop 쓰면서 가는 거랑, 이러면은 여기 상대가 날 더 쏘기가 어렵겠죠? 상대의 총알을 피하는 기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언제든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되게 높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쓸 수 있으면 좋습니다. 특히 제트나 뭐 레이즈 같은 엔트리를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꼭 알아야 되고요. 다른 분들도 무조건 알면 좋습니다. 근데 요거를 우선 하려면은 우선은 이에스씨 누르고 여기 조작에 들어가가지고 여기 점프, 점프에 원래 스페이스바만 하나 있을 텐데 요거를 여기 오른쪽에 보조, 보조 이제 키거든요. 요거를 이제 마우스 휠 내리기를 추가시키면 됩니다. 마우스 휠 내리기 추가시키고 설정 닫기 하면은 이제 마우스 휠을 누르면은 이게 이렇게 점프가 돼요. 근데 이제 하는 방법은 그냥 간단합니다. W를 누르고 마우스 휠 내리면서 왼쪽으로 갈 때는 A 누르고 오른쪽으로 갈 때는 D 누르고 이걸 왔다 와리가리 하면서 이 마우스랑 같이 그런 식으로 움직이면은 bunny hop이 되죠. 자, 그리고 bunny hop 꿀팁인데, 이 bunny hop을 쓰면은 이 계단 같은 거를 훨씬 더 빨리 올라갑니다. 예를 들면은 요런 헤이븐 같은데 요런 계단이 있어. 그냥 이 계단 같은 경우 점프해서 올라가면은 이 속도가 제일 빠른 속도란 말이야. 근데 bunny hop을 쓰면은 훨씬 더 빨리 올라갑니다. 한 일 점 삼 배 정도 체감 정도 되는데요. 조금의 한 영 점 몇 초 시간을 줄이는 게 아무 의미 없어 보일지라도 이게 진짜 크거든요. 시창 garage도 그래도 그냥 올라가면은 매우 매우 느리죠. bunny hop을 쓰면 훨씬 더 빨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의 꿀팁인데, 이렇게 계단 올라갈 때 점프를 하면은 조금 더 빨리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소리도 이게 그냥 시프트 누르고 점프한다고 그냥 평지에서는 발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여기 계단 같은 곳에서는 발소리가 안 나는 버그가 있기 때문에 이걸 활용해가지고 훨씬 더 빨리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발로란트 무빙 강의는 오늘 거의 총정리 다 한 것 같아요. 거의 웬만한 거 진짜 쓰-, 유용한 거 다 넣어놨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유익하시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윤바.